구찌 엄마 어디 가요?
우리 뒷산에 도토리 주스러 가요.
자, 출발합니다.
같아요.
힘들어요?
힘들어요. 죽을 것 같아요. 멧돼지 나타나면 어떡하려고.
멧돼지?
멧돼지 이제 무서워요.
멧돼지는 당신 보면 도망가요.
무서워요.
당신이 더 무섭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사륜을 놓고 이제 산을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사료는 이렇게 사료입니다. 사료 넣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L을 놓고 올라가면 되겠습니다.
우와. 우와. 우와.
우와, 나무 멋있다. 자, 여기를 통과합시다. 아, 으름 있습니다. 으름.
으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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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름.
으름, 으름.
좀 더 가봐요. 으름. 으름 있어요. 으름이 있어요. 여기 있어요.
아, 으름 있네요.
으름 저기도 있고요.
갈라진 게 없네. 지난주에 와서 따먹었는데.
저기 갈라진 거 많아요.
갈라진 거 있어요?
예.
아, 저기 있네.
이따가 오면서 따먹어요.
도토리가 좀 떨어졌나요?
별로 없어요.
아, 많은 데로 갑시다. 아, 지난번에 비가 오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도토리가 많이 떨어질 것 같았는데, 아, 더 찾아봅시다. 자, 잡으세요. 이거 잡, 또 가게 올라갈 때 찍자. 이거 안 보이고, 여기 가운데 거나. 올라갑시다.
있는데.
어디? 한번 봐봐. 잠깐만. 자, 고시래. 아, 고시래. 똑똑. 고시래 하겠습니다. 고시래. 아, 네. 많이 주웠는데요. 자, 밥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하산하겠습니다.